선수를 포함한 이예훈 감독 저그팀의 선택은 과연 블록체인에서 다린, 보라, 우잉이 가운데 누구를 꺼낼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지명권이 있습니다. 너 나와이기 때문에, 너 나와 대이기 때문에
네. 과연 이이슬 선수가 지명할 다음 선수는?
일단은 다린에게는 일 대 이십사, 보라에게는 십삼 대 육, 우잉에게는 육 대 영.
네.
일 대 이십사를 꼽, 꼽지는 오, 보라네? 우잉이가 아니고? 아, 맵 때문에?
아, 일단은 보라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어?
이이슬 선수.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뭐 블록체인이라는 맵에서 조금 더 상대하기에 보라 선수 쪽이 낫다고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자, 예, 순서대로 일단은 추르미 꼽고 보라 뽑고 이렇게 해서 서서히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이이슬 선수입니다.
네.
블록체인에서, 그래서 블록체인에서의 테란과 저그 이이슬 선수와 보라의 선수로 경기가 결정지어졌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어, 지금 뭐 캐스터님도 마찬가지였고 그래도 좀 쉽게 쉽게 뭐 우잉 선수부터 이제 조금 더 성적이 낮은 선수부터 조금 지목을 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했는데 어, 생각 외로 지금 십삼 대 육. 왜냐면 보라 선수가 지금 남아있는 다린 선수를 제외하고는 지금 이이슬 선수 상대로 전적이 나쁘지는 않아요.
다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선수에 비해서 십삼 대 육 정도면 어 그래도 보라 선수가 조금 더 이제 기세가 올라오면 충분히 더 해볼 만한 지금 상대가 된다는 이야기인데 거기다 또 자리 자체가 큰 대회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선수가 조금 실수를 더 삐끗하느냐, 어떤 선수가 전략이라든지 빌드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잘 짜오느냐에 따라서 진짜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네. 예. 음. 그쵸? 음, 예. 어, 근데 여러분께서 지금 저희가 뭐 다린 선수에게 너무 포커싱을 해가지고 말씀드렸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보라 선수 같은 경우도 어, 시즌 원에 비해서 성장을 많이 했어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의 성적이 지금 사 승 육 패로 마무리를 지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뭐 예전에는 진짜 다린 혼자서 이랬다면은 이제 둘째가 이제 취업을 갓 해가지고 언니의 좀 짐을 덜어주는 것 같은 느낌?
네. 네. 그렇죠. 약간 좀 소녀가장에서 어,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 지금 테란팀이기 때문에 뭐 일단은 보라 선수가 여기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테란팀의 어떤 선수 하나라도 초반에 뭔가를 해주면 테란팀 쪽으로 조금 기세가 넘어갈 수 있다 라는 그 부분이 아마 이 경기에 조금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보라가 지난 팔 주차까지 해가지고 오 승 칠 패 했네요. 어휴, 오, 오 킬 찍기가 사실 내종체판에서 쉽지가 않은데 그만큼 많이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환생님도 보라가 요즘 괜찮다.
그렇죠. 네. 요즘 워낙에 막 그렇죠.
예. 어, 나느냐 히드라님도 그렇고. 그러니까.
기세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어, 보라 선수가 만약에 여기서 진짜 뭐 사고라면 사고죠.
예.
대형 사고로. <laughs> 왜냐면 어쨌든 지명을 했는데 지목을 당한 쪽이 잡아내면 사고는 사고예요.
그럼요. 그럼요.
네. 만약에 보라 선수가 여기서 이이슬 선수를 잡아낸다면 진짜 이제 판의 흐름은 테란 팀 쪽으로 다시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예. 예. 뭐 상대 전적은 쭉 보라 선수를 보면은 저그 오늘 팀원들에게 다 밀리는 게 사실인데 예전 데이터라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네.
자, 과연 준결승에서의 보라는 어떤 활약을 할 것인지 이이슬과 보라의 경기 블록체인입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아마 못 느끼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저는 이제 오랜 세월 동안 e스포츠 쪽에서 이제 게임 중계를 하다 보니까 이게 팬은 그 뭐 온라인 예선 또 오프라인 예선에서의 그 어떤 느낌의 차이, 압박감, 그게 이제 본선 그리고 뭐 포스트 시즌, 결승, 이게 <laughs> 정말 정말 느낌이 많이 많이 다릅니다.
네, 그렇죠. 사실 선수들의 플레이하는 것만 봐도 사실 저희가 이렇게 중계를 하면서 봐도 어?
예.
이 선수 뭔가 그동안 팔 주 동안 보였던 움직임과는 조금 다른데, 그러니까 긴장을 한 것과 안 한 것 이런 것들이 진짜 중계를 하는 저희 눈에도 보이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오늘 환생님이 또 그 제보를 어 시즌 원 거봐 거봐 시즌 원 때 여러분 보세요.
네.
보라 선수가 지금 오늘 출전하는 저그 선수들에게 상대 전적으로 밀리고 있다는데 그게 적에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라고 맞고 첫 번째 시즌에 일 승 칠 패 저게 저기 뭐 일 승 칠 패를 했었는데 십이 점 오 퍼센트.
네. 네.
두 번째 시즌 오 승 칠 패.
그렇죠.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성적이 정말 급성장을 했기 때문에 사실 오늘의 보라 선수도 중요하지만 또 이제 시즌 쓰리에서의 보라 선수의 또 테란, 어, 라인업에서의 역할도 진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컸어. 야, 더 크겠죠? 예. 뭐 공감하시는 것처럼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채팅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요즘의 페이스가 상승세다는 거, 그러니까 하락세가 아니고 상승세다라는 거 그게 중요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환생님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임진묵 감독이 블록체인에서 보라 선수에게 뭔가 특강을 좀 했나 보네요.
네, 속성 강의를 또 했다고 하기 때문에 과연 어떤 빌드를 준비를 했느냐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예. 그렇죠. 자, 일단 hatchery를 가져가고 있는 이이슬 선수 현재 일 킬 기록 중.
사실 뭐 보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이이슬 선수를 잡고 다음 어떤 선수를 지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상대 전적은 거의 지금 뭐 이이슬 선수와 가져가고 있는 상대 전적과 비슷한 정도의 상대 전적으로 다 뒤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유리함을 가져갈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순서를 테란팀에서 조금 또 만들 수 있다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비슷해요. 예. 네.
만약에 여기서 이이슬 선수 손에 보라 선수가 빨리 이 경기만에 진짜 컷을 당해버리게 되면 정말 다린 선수가 일 대 사를 해야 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다린 선수랑 친하다고 제가 말씀을 몇 번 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 다린 선수는 마음에 그거를 경우의 수를 두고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늘 하던 상황에 늘 겪어보던 거라서 그래 내가 첫째 등록금 주고 둘째 용돈 주고 셋째 뭐 다 먹여.
네. 네. 네, 그렇죠. 셋째 간식 까까깝 주고.
<laughs> 넌 갖고는 주아님, 철민형 사랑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네. 역캠 레벨이면 뮤탈 안 쓰고 저글링 럴커가 제일 좋은 듯이라고 방금 말씀해 주신 이분은 일 경기를 못 보신 것 같아요.
예.
아, 일 경기에서 이이슬 선수가 아,
<laughs> 아팠어요. <laughs> 많이 아프게 때리던데. 아, 그러니까, 아, 예, 그러니까 때리는 정도 아니고 뭔가 베어내는, 도려내는 것 같은 느낌.
테, 테란이 아팠죠. 예. 그렇죠. 날카로운 느낌이 살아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어, 비자레님, 어, 유튜브 KCM TV에 다 나와 있거든요. 보시면 아, 잘하는 선수들도 있구나. 지금 발전 중이구나라고 공감하실 거예요. 유튜브 KCM TV 구독하고 많이 봐주십시오.
네. 오, 에스씨비도 빠른 타이밍에 컷을 해줍니다.
커트. 벙커 건설하고 있는 보라 선수.
일단
아직 가스는 안 가고 있습니다.
one barrack 상태에서 뭐 앞마당 가져가면서 일단 에스씨비로 어느 정도 상황을 봤기 때문에 맞춰가는 플레이를 보라 선수가 준비를 할 텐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이슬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어쨌든 블록체인에서 보라 선수를 지목을 했다는 것 자체가 워낙에 two hatchery mutalisk 이후에 삼 가스 가져가면서 이제 삼 hatchery 방금 투혼에서 하려고 했지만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경기가 끝나서 뭔가 그 뒤에 운영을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식의 운영을 하기가 사실 블록체인이 굉장히 또 좋은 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보라 선수도 또 투엠 뮤탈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예측을 하고 있을 거거든요.
보라 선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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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임진묵 감독이 이거 안 가르쳐줬겠어요?
그렇죠.
얘는 이거다.
그렇기 때문에 맵의 특성이 확실한 맵이기 때문에 되려 임진묵 감독이 또 one point 레슨을 하기가 더 좋은 맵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그걸 얼마만큼 잘 수행해내느냐?
네. 과연.
그리고 보니까 일 경기가 아까 그 얘기 말씀드리려다가 뭐 예, 농담이라서 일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이영한 선수도 포스트 시즌에서 결승이 가능했고 정영재 선수도 가능했는데 두 선수 다 떨어졌거든요.
네.
근데 <laughs> 그 상대들만 이렇게 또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네. 그 약간 커플보다는 남매가 조금 더 끈끈한 건가요?
<laughs>
그럼 <laughs> 일단 이, 이이슬 선수는 일단 일 킬을 했고,
네, 그리고 그래서 오빠한테 또 봤어?
네.
<laughs> 라고 했겠죠.
그, 그 이슬 선수가 흔히 하는 말로 이영한 나보다 성적 잘 내고 선수더라 약간 이런 얘기를 지금 또 이영한 선수에게 할 수 있는, 그렇죠.
오늘 그럴 수도 있어요. 약 좀 사와.
<laughs>
<laughs> 네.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세 시 해처리 말씀드린 것처럼
네. 삼가스 운영을 준비해주면서 어느새가 뮤탈리스크는 찍혔습니다.
네.
수비에 여념이 없는 보라 선수입니다.
보라 선수 엔지니어링 베이도 완성되어 있고 일단은 바로 이제 마린 모아주면서 터렛 공사를 준비를 하겠죠.
예.
역시나 뭐 블록체인에서의 굉장히 좀 무난한 운영이라면 운영이기 때문에 여기서 임진묵 감독은 분명히 뭔가 레슨을 했을 텐데 지금부터는 그 싸움이에요. 보라 선수가 과연 레슨 받은 거에 대한 수행 능력, 긴장하지 않고 어느 정도 임진묵 감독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오늘 잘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
예. 사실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흔히 말해서 이건 기출문제예요.
네, 그렇죠.
늘 봤던 문제인데 순, 지금 현재 수능. 수능에서 이걸 얼마만큼 보라 선수가 문제를 잘 푸느냐.
네.
풀어봤던 문제예요, 분명히.
자, 보라 선수 반응 좋습니다.
예, 터렛 하나 완성.
네, 일단 뮤탈리스크 쫓아내는데 성공했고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이이슬 선수도 늘 저 그 뮤탈리스크 활용으로, 예, 활용으로 좋은 성적을 뽑아냈고
네. 뮤탈리스크 팔 뮤탈리스크고요. 한 기는 피가 지금 빠져있는 뮤탈이었습니다.
빠져있죠.
자, 두 기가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되면 이슬 선수도 약간은 이제 뮤탈 쓰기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세시 쪽으로 어느샌가 드론 시작했고요.
예. 그렇죠. 예.
보라 선수 초반을 잘 버텨내는 모습.
자, 앞마당 쪽은 빈틈이 얼마만큼 있는지 앞마당 쪽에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만 터렛 셋.
네. 자, 일단 네, 뒤쪽에 지금 터렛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빈틈을 노려보는 이이슬 선수 뮤탈리스크 한 기 잡힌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일단은 수비는 좋아 보이는데요.
후속, 네, 후속 뮤탈까지 이제 열 개의 뮤탈리스크.
자, 일단은 십뮤탈. 예. 예. 그리고 공, 공업 돌아가고 있는 거겠죠. 엠베는 팩토리까지 가고 있는 보라 선수입니다.
빠른 테크 쪽을 보라 선수는 어쨌든 뭐 마린 터렛으로 버텨주면서 빠른 테크를 선택을 하는 거고.
아, 지금 오늘 완생님이 지금 같이 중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 저 터렛 위치가 어제 임진묵 감독이요. 엄청 강조한 위치입니다, 여러분.
아, 왜냐면, 그쵸.
barrack이랑 터렛 위치.
그쵸. 왜냐면 시청자분들이 사실 저희가 중계를 한다고 해서 그 모든 감독과 선수들의 방송을 다 챙겨볼 수는 없는데 저희가 아프리카에서 또 이렇게 중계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laughs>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옆에 한 자리 마련해 둘까요?
네.
왜냐면은 <laughs> 예.
시청자분들이 진짜 실시간으로 제보를 너무 잘해주셔서 어, 뮤탈리스크 한 기가 엠베 놀다가 짝 빨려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따로 오다가 죽었어요. 예.
빈틈을 노려보는데 쉽게 빈틈을 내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보라 선수 하지만 어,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역시 끊어먹기.
이이슬 선수.
예, 끊어먹기 담장을 활용해서.
자, 이거 테크를 빠르게 올려주면서까지 지금 two barrack을 유지하고 테크를 선택하는 보라 선수인데 어, 지금 이제 삼 barrack까지 barracks가 올라갔지만 애초에 첫 진출을 하지 않았던 bionic 병력이 상당히 많이 끊겼다는 건 굉장히 아플 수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제 뮤탈리스크로 아예 끝을 낸다는 상황이 아니고 지금은 이이슬 선수가 chamber, hydralisk den까지 준비를 하면서 이제 lurker까지도 체제를 갖춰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보라 선수 압박감이 어, 아래쪽 터렛 어, 한 대만 더 때려도 잡는 거였는데 자, 살짝은 지금
예. 예. 네. 어, 리페어 붙었어요. 자, 공일업이 bionic이 아까부터 몇 대 돌아갔는데 끝이가 나오게.
네.
거기다가 지금 메딕도 이제
아, 이이슬 선수도 컨디션이 안 좋긴 하나 보네요.
짝 위치 자체가 어 근데 지금 보시면 마린은 계속 충원이 되는데 뭔가 메딕이 초반에 이제 한번 mutalisk 컨트롤에 의해서 한두 개 정도 잘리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그 이후에 메딕이 두 개에서 늘어나질 않고 있단 말이에요.
공일업 아직 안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마린이 많고 메딕 숫자가 저렇게 적으면 힐도 무한이 아니에요.
예.
mana가 있기 때문에 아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 타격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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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스도 앞마당에서 현재 안 파고, 아, 지금 파고 있는 것 같네요, 이제는.
네. 이제 예, 가스를 건설하기 시작하는 모습이고 아 네.
예, 예, 이제 파고 있는, 아, 건설 중, 건설 중. 예, 예. 아, 거의 only 뮤, 히드라대는 있는데, 방일업 돼 있고 hydralisk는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냥 only mutalisk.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아 hydralisk는 올려놓고 mutalisk 좀 손해보거나 하면 예, lurker 업그레이드만 먼저 찍어놓고 아 그러면 한번 이제 lurker로 체제 전환해보는데 어 mutalisk로 이거 상대해 볼만 하면 네, 그냥 mutalisk로 뭐 더 해볼까 하는 느낌으로 지금 mutalisk가 네 방일업 뮤탈.
예. 음, 그치, 그치. 재밌네? 이런 거. Only mutalisk입니다. 자, 예. 그렇죠. Vessel 체제를 준비하고 있긴 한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 어, 두 부대 활용?
어 여기서 이슬 선수가 뮤탈 두 부대 컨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야, 이슬. 예. 히드라 다시 한번 등장. 아주 깊숙이 들어가고 있는 뮤탈 두 부대.
아 들어와서 사실 두 부대라면 뭐 터렛 정도는 진짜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서 공격을 해도 될 정도거든요.
가볍게. 더군다나 방일업 mutalisk여서 말이죠.
네.
자, 제공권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는 이이슬 선수.
와서 지금 보라 선수의 심기가 불편하게 본진 안쪽을 한번 휘둘러 줬고요.
야, 근데
아 이거 그러니까 보라 선수가 지금도 보시면 뭔가 병력이 많지가 않은데 계속 진출을 욕심내다가 병력들이 끊기고 끊기고 잘리고 잘리고 하다 보니까 병력이 집중이 전혀 안 돼요.
예. 이게 저는 딱 한 가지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게 준결승이라서 그래요.
네.
이게 시야도 많이 좁아지고 생각도 많아지고 심장 박동수도 빨라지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snowballing이 상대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더 급해지죠.
네, 사실상 지금 여태까지 mutalisk에 잡힌 bionic 병력들이 그냥 진짜 vessel 나오고 요 타이밍까지 한 타이밍만 버텼다가 그냥 아예 큰 한 방의 덩어리로 상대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주면서 진출을 했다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와 지금 이렇게는 되려 지금 이이슬 선수가 역으로 압박을 들어오는 그림이 됐습니다.
그럼요. 아, 조여지기. 예. 자, 이제 조여질 수 있는 상황.
아 이거 그냥 lurker까지 들어와서 그냥 대놓고 공격을 들어가는 상황이 됐는데요.
저렇게 바로 긁어댑니다. 뒤로 빠집니다. 아, 이이슬 선수 안 아픈 것 같은데요. 즐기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와, 거기다가 지금 vessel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 앞마당 스캔도 이미 지금 lurker의 사정거리에 닿기 때문에 저 vessel 끊기면 이 또한 지금 보라 선수에게는 엄청나게 큰 압박이 되겠고요.
깨질 것 같고요. 자, 일단 스캔은 one scan 상황. 시야를 밝힐 수 있는 건 원, 아, 나머지 스캔 하나와 science vessel. 그 사이에 다섯 시 hatchery. 이이슬 선수
사실 지금까지의 경기 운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 지금 이이슬 선수의 움직임이 거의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완벽합니다.
타이밍도 좋고 컨트롤도 좋고요.
더 두터워집니다. Vessel 노리고 있습니다만.
일단 은 살려냈지만 아래쪽에 lurker 더 충원.
더 깊숙이 에스비 대피
지금 보시면 벙커를 하나 둘 지어주고는 있는데 저 벙커가 다 빈 벙커라면
들어갈 세입자가 없죠.
그렇죠. 지금 세입자들이 럴커의 길이 막혀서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상권이 안 좋아서 말하자면은.
네.
자, 어려워졌지.
아, 근데 위쪽에 네.
인구수는 거의 두 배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사이에 이이슬 선수는 뭐 온 세상에 해차리를, 해처리를 펴도 되는 상황.
그렇죠. 다섯 시 쪽에도 이미 지금 사가스 멀티 준비가 되고 있고, 사실 뭐 이 상황이면 진짜 뭐 본진 쪽에다가 hive 올려놓고 Great Spire 올려도 전혀 문제가 없을 상황입니다.
예. 배, 오, 너무 많아. Vessel 요격 가능합니다.
네.
이제 Scourge까지 합류되기 시작합니다. 앞마당 마비 본진 살림을 해야 되는 보라 선수. 확실히 압박감은 다를 거라 생각됩니다. 준결승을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거 얼마나 공포스러울까요?
선수.
<laughs> 앞에 러커가 거기에 뮤탈에 막 Scourge에 막 이, 예, 예.
그렇죠. 뮤탈의 Scourge에 지금 보시면 vessel도 지금 피 하나 또 빠져있는 vessel 한 게 있거든요.
예. 여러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공포스러울까요, 지금. 더군다나 이게 나 혼자 하는 경기가 아니고 팀워크를 따져야 되는 경기인데.
네. 그렇죠. 아, Defiler Mound, Ultralisk Cavern까지 올라갑니다.
예, 예. 자, 포격을 가하고 있습니다만 살짝 비켜서 burrow. Command 오다가 가한 거 보셨죠? 이게 바로 지금 보라 선수의 심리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그렇죠. 한번 탱크랑 뭐 해서 한번 밀어내고 한번 가. 오, irradiate 한번.
자, 이레디가 비벼지긴 합니다만,
오, Mutalisk 빼는 데는 약간 지금 좀 실패를 했어요. 이슬 선수.
예. 자, 이게 어떻게 반전을, 오라라라라라라, 저저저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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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오, 뮤탈! 오, 이슬! 뮤탈 지금 두 부대였는데 잠시만요.
잠깐, 잠깐. 인구수 차이가 확 줄었어요. 그래서 자, 공방 이렇게 됐고, 자, 자, 자.
아, 네.
별뜰날 옵니까? 별뜰날 혹시? 아직은 설레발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이제 이슬 선수가 본진 쪽에 Defiler Mound 체제 전환용으로 Ultralisk Cavern, 지금 Defiler가 이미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려움이 있었고, 저희가 사실 지난주였나요?
예, 예, 예. 예.
설설 선수와 보라 선수의 경기에서 그 Defiler가 그 피 빠진 lurker 한 기만 잡아먹었어도, 그렇죠!
그렇죠.
설설 선수가 보라 선수를 잡는 뭔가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진짜 이슬 선수라면 옆에 뭐라도 보이면 뭐든 먹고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먹어야 돼요. 자, 일단 숨통 다시 한번 틉니까? Defiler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Vessel이 줄지 않은 게 전 좀 눈에 들어오거든요.
네, 어, 그래도 이번에는 Defiler에 먼저 irradi에서 걸어주는 센스를 보여주고 있는 보라 선수였고요.
어, Lurker 약간 엉켰고요.
하지만 뒤쪽에 지금 Defiler 한 기를 체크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 Vessel 계속 엄호해줬고, Mutalisk 지금 유통기한 끝났고요.
어, vessel 지금 세 기 남았고요. 타로 끝났고, 오, 저 아래쪽에 한 기 있어요, 지금.
Defiler 없잖아. 아, 있네, 있네, 있네. 뒤에. 아, 야, 아, 나 뒤, 어, 아, 대기 타고 있네.
그러면서, 오, 아, 지금 lurker보다 Defiler가 더 많습니다.
Defiler 더 있네. 예. 자, Dark Swarm 거칠 거고. 아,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보라 선수.
아, 이거 irradiate를 한 번 더. 보라 선수는 뒤쪽 디파에, 어, 여기도 Defiler가 있었네?
뒤에 디파한테.
아까 지금 이런 느낌이긴 할 텐데.
예. 아, 지지를 선언하고 있는 보라 선수입니다.
아, 지지.
앞마당 수...